공육 연속 확률 변수와 확률 밀도 함수. 자, 이건 이제 이산 확률 변수와 조금 그 대립되는 개념이지. 연속 이산 확률 변수랑. 자, 뭐냐? 연속 확률 변수는 확률 변수 x가 어떤 구간에 속하는 모든 실수값을 가질 때 x를 연속 확률 변수라 그래. 자, 어떤 구간에 속하는 모든 실수값을 갖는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산 확률 변수, 그 이산 확률 변수에서는 x가 그 유한개지, 유한개. 유한개. 유한개였다고, 유한개. 근데 이 연속 확률 변수는 어, 모든 실수값이다. 그러니까 무한개, 무한개. 무한. 이걸 연속 확률 변수로 한다. 연속 확률 변수. 자, 그러면 확률 밀도 함수와 그 성질. 그러니까 이 연속 확률 변수는 요 연속 확률 변수 x, 확률 변수 x가 범위로 나온다고, 범위로. 그러니까 우리 이산 확률 변수에서는 이 확률 변수가 뭐 영, 뭐 일, 뭐 이런 식으로 막 정수도 나오고 뭐 이랬었는데 연속 확률 변수에서는 범위로 나와. 어, 확률 변수가 범위 알파보다 크거나 같고 베타보다 작은 모든 실수값을 가질 수 있는 연속 확률 변수 x에 대하여. 자, 그러면은 요거 x, 요, 요거 x는 이제 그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지. 가질 수 있는 값. 그래서 요 알파보다 크거나 같고 베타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세 가지 성질을 모두 만족시킬 때 함수 에프엑스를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라고 그래. 확률 밀도 함수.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함수가, 함수가, 그러니까 요 함수가 x가 정해지면은, x가 정해지면은 어디에 대응이 되겠지. 에프엑스. 요게 이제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고, 가질 수 있는 값이 요로 대응이 되는데, 세 가지 성질이 조건이 되면은 요거를 확률 밀도 함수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따로 배워. 그러니까 어떤 조건? 일단 에프엑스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. 에프엑스가. 어, 약간 대응이 되는데 그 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. 그 다음에 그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x축 및 두 직선 x는 알파, x는 베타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일이 된다. 야, 일이 된다. 그 다음에 p. 자, x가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거나 같다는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x축 및 두 직선 x는 a, x는 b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랑 같다. 그러면은 요게 확률 밀도 함수. 근데 이게 이제 의미하는 게 크지. 의미하는 게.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일단, 아, 이거 지금 이 옆에 그래프가 중요한데. 자, 일단 여기 가로축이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야. 확률 변수 x가 알파부터 베타까지. 알파부터 베타까지 확률 변수 x가 갖는 값. 여기 나왔지? 어, 알파부터 베타까지.
확률 변수. 그 다음에 그럼 이제 대응이 대응이 된다고. 그러면은 알파일 때 요점에서 대응. 그러니까 이게 이제 범위로 나누는 거지, 범위로. 요 범위, 요 범위에 들어가는 거야. 무한개라고, 무한개. 실수 전체라고. 요 범위에서 실수 전체. 그러니까 그 실수 전체 무한개지, 무한개. 그러면 이제 그 연, 연속 확률 분포인데, 연속 확률 분포. 알파가 대응되는 점이 여기, 뭐 여기에 대응되는 게 여기. 그러니까 대응되는 게 어- 대응되는 요 함수, 요 함수. 근데 요, 요, 요게 대응되는 식이 이제 에프엑스인데, x에다 대응이 됐을 때 y에 대응이 되는 거 함수인데, 이게 일단 첫 번째 영보다 커야 돼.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리면은 위로 올라가야 된다고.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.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고 위에만 올라가야 돼, 일단. 위에만 올라간다. 요게 이제 요거 첫 번째지. 세 가지 성질 중에서. 첫 번째, 영보다 크거나 영이 되는 건 괜찮아. 근데 두 번째, 야, 요 두 직선, 두 직선 뭐냐면은 요 그래프랑 x는 알파, x는 베타, 그다음에 요 x축 요렇게 둘러싸인 넓이가 얼마가 나와야 된다? 일. 일. 여기 요 넓이가 일이 돼야 된다고, 일. 아, 이 넓이가 일이나. 근데 이게 좀 그 일이라고 그러면 좀 의미한 게 크지. 왜냐, 일이면 만약에 이게 확률이라고 하면은 뭐 반드시 일어나는 경우가 되겠지. 확률이 되겠죠, 확률. 요 일이다. 그다음 세 번째. 세 번째 뭐냐면은 그 x가 이제 확률 변수가 x부터 아니 a부터 b까지 일어날 어 이거지, 이거. 자, 요 범위에서의 그래프와 그래프와 x축 및 두 직선 x는 a, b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같다. 뭐냐면은 자, x는 a, x는 b랑 x는 a, x는 b랑 요 곡선 곡선 어, 요 함수랑 그래프랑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요 확률과 같다. 어? 아, 그래? 여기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넓이가 요 확률하고 같다고. 어, 요, 요, 그러니까 요 부분에, 그러니까 요, 요, 요 넓이랑 같다. 요, 요 넓이. 요 넓이랑 같다. 그럼 이 넓이는 뭐냐면은 P잖아, P. 확률 변수 X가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거든, 확률. 그 요 넓이랑 같다고. 요 넓이. 아, 그러네. 그러면은 전체 넓이는 뭐, 아, 그 전체 넓이가 일이 된다는 얘기는 전체 확률 일이라는 얘기잖아. 그치? 그 얘기거든. 이게, 이게 사실 이제 적분에서 나오는 건데, 적분.
적분. 아, 적분 안 배운 학생들 좀 어렵겠는데? 그러니까 요 부분의 넓이랑 넓이랑 요게 확률이 같다. 확률이 같다. 요게 적분해서 이제 요 그래프가 어, x는 A, x는 B랑 둘러싸인 부분 넓이가 같다. 이렇게 되면은 이게 뭐가 되냐? 확률 밀도 함수가 된다는 거야. 확률 밀도 함수. 일단 요, 요 세 가지 좀 알, 알고 있어야 돼. 첫 번째, 그래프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. 두 번째, 여기 요 전체 넓이는 얼마다? 일이다. 일. 일. 세 번째, A부터 B까지의 넓이는 A부터 B까지의 확률과 같다. 그럼 뭐가 된다? 확률 밀도 함수. 문제 보자. 삼십일. 다음에 주어진 확률 변수가 이산 확률 변수인지 연속 확률 변수인지 판정해라. 한 개의 동전을 세 번 던질 때 앞면이 나오는 횟수가 이게 이제 확률 변수가 되는 거야. 확률 변수. 그러면 앞면이 나오는 횟수, 그럼 동전 세 개 던져가지고 세 번 던지는데 앞면이 영 번 나올 수 있고 한 번 나올 수 있고 두 번 나올 수 있고 세 번 나올 수 있지. 유한개지. 셀 수 있다고. 그 뭐야? 이산 확률 변수. 그 답이 이산 확률 변수다. 이렇게 되니까. 이렇게 셀 수 있지? 이산 확률 변수. 이게 그 연속 확률 변수가 되려면은 범위로 나와야 돼. 범위로. 부등식으로. 가로 이 번. 가로 이 번. 어떤 공장에서 생산되는 휴대폰의 수명. 자, 이거는 단위가 좀 애매하네. 휴대폰의 수명이 뭐 일 년, 이 년으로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일, 며칠로 할 수도 있지. 몇 시간으로도 할 수 있고. 몇 시간. 그럼 만일에 수명을 단위를 연으로 했다. 연. 연으로 했다. 그러면은 휴대폰의 수명은 영 년부터 일 년까지 있을 수 있고 일 년부터 이 년 요 사이에 들어갈 수도 있고 삼 년부터 사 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를 수밖에 없지. 그러니까 휴대, 휴대폰의 수명을 막 이게 딱 이제 정할 수가 없잖아요. 범위로 나와야 될 거 아니야. 범위로. 굉장히 무-, 무수히 많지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요건 뭐냐? 요거는 연속 확률 변수다. 연속 확률 변수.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별을 해. 휴대폰 수명 같은 경우 이게 이제 확률 변수가 유한개로 안 나온다. 안 나오지. 가로 삼 번. 어떤 기계에서 생산되는 제품 중 불량, 불량품의 개수는 딱 나오지. 뭐 불량품이 뭐 백 개 나온다. 그치? 이거는 뭐 백 개 나온다. 두 개 나온다. 뭐 이거는 이제 이산 확률 변수지. 이거는 그냥 이산 확률 변수다. 불량품의 개수는 우리가 어 유한개로 셀 수가 있지. 유한개로. 만약 불량품의 개수 셀 수가 없다. 아이, 그 공장 문 닫아야지 그럼. 가로 사 번.
가로사 어느 고등학교 학생들의 티비 시청률. 야, 티비 시청률이랑 좀 애매하지? 티비 시청률? 티비 시청률이 무슨 뭐 어느 고 A 고등학교, A 고등학교는 티비 시청률이 뭐, 뭐 저기 십삼 점 뭐 사오이사 점점점 퍼센트다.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고. 그러니까 시청률 자체가 좀 애매해. 이게 딱, 이게 딱 이제 무슨 뭐 정수, 그러니까 자연수로 확 나오는 게 아니라고 이런 게. 시청률. 그래서 이것도 연속 확률 변수로 봐야 돼. 연속 확률 변수. 연속 확률 변수로 봐야 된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산 확률 변수다, 연속 확률 변수다 우리가 그 구, 구별을 할 때에 확률 변수가 어떤 뭐 자연수나 뭐 정수의 값이 나오는지 아니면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막 그, 그 아주 뭐 무한소수가 나올 수 있는지 아니면은 굉장히 범위로 막 나와야 되는지 요걸로 이제 우리가 그 구별을 좀 해야 돼. 약간 좀 구-, 구별이 좀 애매할 때가 좀 있긴 있지. 삼십이 번. 삼십이 번 연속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가, 이게 확률 밀도 함수네. 확률 밀도 함수. 에프엑스는 케이엑스, X는 영보다 커나고 삼보다. 그러니까 연속 확률 변수, 그러니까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 영부터 삼까지야. 어, 영부터 삼까지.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. 그러니까 범위로 나왔지? 범위로. 일대 다음을 구하라. 그러면은 확률 변수 X라면은 일단 그래프를 그렸을 때에 그래프는 언제나 영보다 크나, 영보다 크나 같네? 두 번째, 영부터 삼까지잖아. 영부터. 그러면은 영부터 삼까지, 영부터 삼까지, 그 영부터 삼까지 X축하고, X축하고 요 그래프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일이다. 일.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알아둬야 되는 거, 여기에 만일에 이제 알파랑 베타가 있다고 하면은 알파 베타, 그러면 P 알파 베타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제 P, 어, X, 그러니까 P, P X가, X가 알파보다 크거나 같고 베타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은 요 넓이랑 같다. 이게 연속 확률 변수 성질이라고. 요 확률은 요 넓이랑 같아. 그 이, 그러면 이제 연속 확률, 그러니까 확률 밀도 함수가 돼. 확률 밀도 함수. 그러면은 자, 첫 번째 가로 일 번. 그럼 K 값은 어떻게 구하냐? K 값. 아, K 값은 이거지. 여기 넓이가 얼마가 된다고? 일. 전체, 전체 확률이니까 영부터, 영부터 삼까지 전체. 그러니까 넓이가 일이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하면은 일로 된다고. 일. 그럼 K는 얼마야? K는? 아, 뭐냐 그러면은 삼 곱하기, 아이, 뭐가 돼? 그러면 삼에다가 삼 케이 곱하면은 구 케이. 구 케이 나누기 이는 일이 돼야 되니까 그 K는, 그 K는 구분의 이네.
K는 구분의 이가 되지. 구분의 이. 두 번째. 두 번째. 자, K는 구분의 이. 두 번째. 자, 확률인데 확률 변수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거든. 그러면은 확률은 그러면 이제 이게 확률 밀도 함수라면은 확률은 요 도형의 넓이랑 같다고. 도형 넓이. 어디서부터 어디까지? 영부터 이까지. 영부터 이까지니까 일, 이, 영부터 이까지. 그러면은 요 확률은 어떻게 구하냐면은 영부터 이까지 요 도형의 넓이랑 같아. 영부터 이까지. 요 도형의 넓이가 확률이 되는 거야, 확률이. 확률이. 그러면은 지금 K가 구분의 이지 않냐, K가. 그럼 K, K가 구분의 이니까 요 도형의 넓이 구하려면 밑변이 이고 높이 구해야겠네, 높이. 높이. 그럼 높이는 어떻게 구하냐? K가 구분의 이니까 에프엑스는 K 구분의 이, 구분의 이엑스라고. 구분의 이엑스. 그럼 우리가 필요한 건 뭐냐? 이일 때 대응하는 값을 구해야 돼. 그럼 이 집어넣어봐. 에프이. 이 집어넣으면은 구분의 사가 돼. 구분의. 그러니까 요 점의 좌표가 구분의 사가 돼. 따라서, 아, 이거 따라서. 이 넓이는 어떻게 구하냐? 넓이 밑변 곱하기, 아니, 곱하기 높이, 높이 구분의 사. 삼각형이니까 또 이분의 일로 나눠야겠지. 곱하기 이분의, 그럼 얼마? 구분의 사. 아, 그러니까 확률이 얼마가 되는 거? 확률이 구분의 사가 되는 구분의 사. 아, 구자 잘 써야겠다. 구분의 사. 자, 요거를 이해를 해야 돼. 요거를. 전체 넓이는 일이 되는 거고 영부터 이까지의 확률은 영부터 이까지의 넓이랑 같다. 그 다음 삼십삼 번.